안녕하세요. 다육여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모란장에 가서 또 한아름 안고 왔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화분을 많이 구워다 놨으니까 또 이렇게 데려다가 심어야죠. 이렇게 오늘 이렇게 많이 사왔어요. 이거는 로라? 로라. 저희 집에 없는 애들. 이게 천 원씩인데 이렇게 모둠에서 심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다섯 개 데려왔답니다. 요거는 화이트 미니마? 좀 이름 들어본 것도 같고, 이것도, 이것도 천 원씩인데 이것도 이렇게 합쳐가지고 심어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귀엽지요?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제가 사장님, 모란시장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주문해도 되거든요. 뭘 갖다 달라고. 그래서 제가 이거 러블리 로즈가 어디서 봤는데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갖다 달라고 그랬는데 가져왔는데 제가 가-, 생각하는 모양이 아니에요. 좀 안 예쁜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하나만 가져왔어요. 요건 이천 원이에요. 요거. 근데 그렇게 예쁘질 않더라고요. 예뻤으면은 여러 개 가-, 가져왔을 텐데 안 예뻐서 그냥 하나만 가져왔어요. 뭐 이거는 우리도 시크리나가 있는데 요거는 점이, 아니 시크리나를 합식해 주려고 작은 거 천 원짜리 있으면 갖다 달랐더니 작은 게 없어서 이천 원짜리 가져왔다고 가져오셨는데 이거 너무 커가지고 굉장히 크네요. 이거는 크기가. 이 목대도 이렇게 굵어가지고 이거를 요, 요 화분이 큰 게 있어서 여기다가 합식을 해서 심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생각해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로우. 제가 사고 가지고 싶었던 로우인데 보면 다 로우들을 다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 색, 색감도 너무 예쁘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다들 보면은. 그래서 이거를 사왔는데 진짜 생각대로 예쁘네요. 이거.
색깔이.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굵은데 두 개를 사왔는데 이게 목대가 굵으니까 이거를 하나씩 심어야 되나 두 개씩 심-, 두 개를 다 같이 심어야 되나 고민이에요. 꽤 큰데요. 이거 이천 원씩 주셨어요. 이것도 좀 싸게 주신 것 같아. 이것도 주문했어요. 제가 갖다 달라고. 이렇게 로우 진짜 예쁘네요. 주문하길 잘한 것 같아요. 로우. 어머, 쓰러진다. 포트가 쬐끄매가지고 이것도 라일락, 라일락. 이것도 이천 원. 요거는 립스틱. 이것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전부 다. 이것도. 이것도 저기 원종 에보니처럼 이렇게 라인 따라서 이렇게 색이 물드는 그런 종류인가 봐요. 이건 육천 원 줬어요. 립스틱. 아, 이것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많이 데려왔어요. 많이 사왔답니다. 이제 사왔으니까 열심히 분갈이하고 합식도 하고 해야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